안녕하세요. 소미의 분양 정보입니다. 이번은 양주로 가볼 건데요. 양주회천금강펜테리움 분양 일정과 분양 가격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통의 불모지였던 양주의 반전이죠. 지티엑스씨 노선으로 기대감이 상승하고 있고요. 달아오르는 양주 분양 시장, 아, 잇따라 역대급 청약 성적을 기록하며 이번 역세권 양주회천신도시, 덕계역 금강펜테리움, 센트럴파크 본격적인 분양에 나선다고 합니다. 경기도 양주 신도시가 교통망 개선의 수혜지로 떠오르면서 현재 부동산 시장에 가장 영향력이 있는 지티엑스씨 노선, 수도권 광역철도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고 해요. 최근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씨 노선 및 각종 지역 개발 호재로 어, 발표가 되면서 양주 신도시의 수요자들의 부동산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어요. 어, 한국감정원 집계를 보면은 이천십구 년 구월 백육십육 건에 불과했던 거래량이 경기도 양주시 아파트 실거래량은 한 달 만에 이백육십칠 건으로 백 건이 넘게 늘어나서 올해 들어 꾸준하게 삼백 건 이상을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청약 일정 한번 보실게요. 사이버 모델하우스와 견본주택이 유월 십구일 날 먼저 오픈을 했고요. 어, 입주자 모집 공고는 유월 이십삼일 날 승인이 완료됐습니다. 특별공급은 칠월 칠일이고요. 일 순위 청약은 칠월 팔일, 이 순위 청약이 칠월 구일 되겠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칠월 십오일이고요. 정당 계약일은 칠월 이십칠일부터 칠월 이십구일까지 약 삼 일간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청약 자격 조건인데요. 만 십구 세 이상, 청약통장 가입 기간이 십이 개월이면 가능하고요. 해당 지역의 청약 예치금이 충족하면 일 순위 청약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양주시는 일 년 이상 거주를 해야 되고, 경기도는 육 개월, 서울, 인천, 경기도는 육 개월 미만 거주입니다. 청약 예치금은요, 전용 팔 호 제곱미터 이하 경기도는 이백만 원이 되겠고요. 서울특별시 삼백만 원, 인천광역시가 이백오십만 원이면 된다고 합니다.
양주회천금강펜테리움은 양주 회천지구 공동주택용지 에이 이십이 블록에 위치하고 있고요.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최고 이십구 층입니다. 여섯 개 동이고요. 어, 총 구백삼십오 가구입니다. 어, 전 세대가 단일 평형대로 이루어지고요. 전용 면적별 오구 제곱미터 A타입이 육백팔십일 가구, 오구 제곱미터 B타입이 팔십칠 가구, 오구 제곱미터 C타입이 팔십일 가구가 되겠고요. 오구 제곱미터 D타입이 팔십육 가구입니다. 총 네 가지 타입으로 구성이 되고 있고요. 입지 여건은요. 도보권 일 호선 덕계역으로 더 빨라진 서울 출퇴근길, 지티엑스씨 노선 예정이죠. 강남까지 이십 분대로 연결이 된다고 하고요. 단지 앞에는 덕계중과 유치원 신설 예정이죠. 초등학교 신설 예정입니다. 학세권 단지고요. 단지 내는 넓은 동간거리와 단지 앞 근린공원의 공세권이라고 되어 있고요. 백 퍼센트 포베이 판상형 구조의 펜테리움 어, 혁신 설계라고 되어 있습니다. 양주회천신도시 최초 전세대가 오구 제곱미터 단일 세대고요. 이 단지는 양주 회천지구의 인프라도 누릴 수가 있어요. 어, 주변에 이마트 등 편의시설들이 풍부하고요. 조성 예정인 회천지구 중심 상업지구까지도 가까이 있습니다. 전 타입이 단일 세대여서 크게 차이는 나진 않고요. 타입별 약간씩의 차이는 있어요. 저층이 이억 오천팔백만 원대부터 이억 구천육백만 원대까지고요. 타입별 보시면은 대략적으로 한 이백, 삼백만 원씩 차이가 나고요. 제일 저렴한 타입이 B타입과 C타입인데요. 저층이 이억 육천백만 원부터 고층이 이억 구천구백만 원대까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